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대한민국 일원 동전 폐지 스토리와 희귀동전의 탄생, 천구백육십육 년 일원 액면가 육십만 배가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금값보다비싼 희귀동전 오 원 폐지 스토리 미국이베이 천구백육십육 년 미사용 오 원 백만 원 이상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가 본격화되는 이 년에서 삼 년 내에 예상대로 한국은행에서 동전 폐기 수순에 들어간다면 동전의 가격은 최소 이십 배 이상 상승하며 오래되고 상태가 좋고 발행량이 적은 희귀동전의 경우 천구백팔십 년도에 폐기된 옛날 일 원과 오 원처럼 일만 배에서 육십만 배 이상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는 것이 화동옥션, 수집뱅크 코리아, 미국이베이 사이트 등의 경매 사이트에서 현실적으로 증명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화폐 체계는 은행권 지폐 사 종과 주화동전 육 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요가 크게 줄어든 일 원과 오 원은 이천오 년부터 유통 목적으로 발행하지 않고 기념품 발행용으로 극소량만 제작돼 사실상 폐지된 상태입니다. 한국은행은 물가의 상승과 동전의 가치가 원가보다 비싸지는 멜딩포인트 현상과 국민들이 동전을 사용하지 않는 사례 등이 발생하여 동전의 채산성이 떨어질 때 화폐유통 시스템, 유관기관 협의회 등과 같은 임시기구를 발족하여 운영하여 왔으며 기구 발족 이후 소리 소문 없이 사용하지 않는 동전 모으기 운동 등을 통해 해당 동전들을 대대적으로 수집하고 폐기 수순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표현하면 동전을 녹여 없앤다는 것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수집한 동전 대다수를 녹여 폐기한다면 남아있는 동전의 수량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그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오늘은 이미 폐기하였거나 여러 가지 이유 등으로 자취를 감춘 오 원짜리 동전들의 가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 원 동전의 가치는 해당 연도의 발행량, 동전의소재와 도안, 동전의보관상태, 동전의잔존수량 등에 따라서 작게는 이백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 이상까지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 원 동전의 연도별 실물을 보고 오 원짜리 동전의 가치를 알아보고 앞으로 폐기될지도 모를 운명에 놓인 현용 동전들의 가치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원 동전은 요즘에 거의 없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찾아보기 힘든 동전인데요. 연세 드신 할머니 댁에 가야 겨우 볼 수 있는 동전입니다. 이렇게 찾기 힘든 오 원 동전의 가격은 시작 연도와 발행량에 따른 희귀성에 따라 가격이 결정되므로 천구백구십육 년도 초중반에는 천 원 미만이지만 발행량이 적은 후반부 오 원의 경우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오 원짜리의 사용제 가격이 삼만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오 원짜리 동전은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유통주화로 발행되었고 그 이후에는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민트 세트에 포함되는 수량만 발행되었습니다. 발행되지 않은 연도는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칠십사 년, 천구백칠십오 년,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팔십오 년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 원짜리 동전 발행 연도 및 개수 가격대에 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은행에서 처음 발행된 천구백육십육 년 미사용 오 원짜리는 국내에서는 이십만 원, 미국이베이 경매에서는 백만 원이 넘는 가치로 거래되고 있으며 발행량은 사백오십만 개로 사용제는 팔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칠 년도 사용제 오 원짜리는 천팔백만 개 발행되었으며 사용제의 가격은 개당 구천 원입니다. 처음 발행된 주화보다 가격 이천 원 높은 것은 발행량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이 이천오십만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삼천 원, 천구백육십구 년도 오 원짜리의 발행량은 이천오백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이천 원, 천구백칠십 년 오 원짜리의 발행량은 오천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천구백칠십이 년은 오 원짜리 동전의 사용제 가격은 삼백 원, 천구백칠십칠 년 오 원짜리는 백만 개 발행되었으며 사용제의 가격은 오백 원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칠십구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이 각각 백만 개이며 사용제의 가격도 각각 오백 원이며 천구백팔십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 이십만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팔십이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이 십만 개이며 사용제 가격은 각각 천오백 원이며 천구백팔십삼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 이육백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백 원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 원짜리는 이백오십 원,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팔십구 년 오 원짜리의 발행량은 오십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오백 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천구백구십일 년 오 원짜리는 오백 원, 천구백구십오 년 오 원짜리는 발행량이 만 오천 개로 발행량이 작아 희소가치가 높아져 사용제의 가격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일만 오천 개, 사용제의 가격은 사만 오천 원, 천구백구십칠 년 오 원짜리 발행량도 만 오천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오만 원, 천구백구십구 년 오 원짜리의 발행량은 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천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삼만 개, 사용제 가격은 오만 천 원, 이천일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십삼만 개로 사용제 가격은 대폭 하락한 일만 원이며 이천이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십이만 이천 개로 사용제 가격은 일만 오천 원입니다. 이천삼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이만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이천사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이만 오천오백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일만 오천 원, 이천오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삼만 팔천 개로 사용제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이천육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오만 삼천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일만 원, 이천칠 년 오 원짜리 발행량은 만 삼천 개로 사용제 가격은 오천 원.
이천팔 년 오 원짜리 발행량도 오만 삼천 개로 사용제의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천구 년 오 원짜리 사용제 가격은 오천 원, 이천십 년 오 원짜리 사용제의 가격은 삼천 원, 이천십일 년 오 원짜리 사용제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천십이 년 삼천오백 원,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팔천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사용제의 가격은 각각 삼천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오 원 사용제 가격은 각각 이천오백 원입니다. 사용제 동전이 사라진다. 화폐 수집 가치 상승 희귀동전 만배에서 십만 배가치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